환경 알러젠 및 피부병을 예방하는 제품을 판매하고 있습니다. 네, 안녕하십니까. 저는 코덱소랩 대표 백영지입니다. 저희 코덱소랩은 모 회사인 코덱소에서 판매될 환경 감염 관리를 위한 전문 소독 서비스 및 제품을 개발하기 위해서 설립되었습니다. 네, 저희는 동물병원 전문 소독 업체로서 데일리벳이라는 수의사 신문에서도 소개된 적이 있고요. 저희는 반려동물을 키우는 가족분들이 사용하실 수 있도록 환경 알러젠 및 피부병을 예방하는 제품을 판매하고 있습니다. 저희는 컨텐츠 개발이 조금 더 고도화될 수 있었고 국민소독 교육 키트라는 새로운 제품을 개발을 하게 되었습니다. 이러한 제품들을 이제 세상에 선보이고 좀 더 발전하는 모습으로 인천 콘텐츠 코리아 랩에도 어, 그 기여를 하고 싶습니다. 코덱소랩은 코덱소와 함께 환경 감염 관리를 수행할 수 있는 기업으로서 환경 복원을 통해서 정말 인류의 건강 증진이라는 미션을 수행하고자 하는 목표가 있습니다. 인천 콘텐츠 코리아 랩을 통해서 지원받은 성과를 바탕으로 잘 성장해 나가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